자, 현대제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현대제철에 대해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왜 그러냐? 그 이유가 분명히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 차트에 여러분들 베이지 색띠 쳐진 거 보이시죠? 요게 매물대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그 다음번은 여기에 있죠. 그러니까 과반수가 넘는 수치에 가까운, 이거 다 더하면 여러분들 삼십이 퍼센트 조금 넘거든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은 여기서 샀다라는, 그러다 보니까 저가에 매수하신 분 그리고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 전부 다가 고민인 구간이에요. 왜? 이 차트를 보았을 때 칠월 삼일 날 발생했던 십팔 퍼센트 상승한 날, 이날 많이 주목이 되다 보니까 저가에 사신 분들은 여기서 추세가 꺾일 것 같은데 매도해야 되냐, 고가에 사신 분들은 너무나 움직임이 둔하니까 여기서 매도가 나가야 되냐 고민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근데 이 사실을 알고 나면 여러분들 명확해지게 여러분들 방향성을 잡으실 거예요. 오늘 그 얘기에 대해서 이 방법론, 차트는 상승을 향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그 부분들 잡아드릴 테니까 오늘 구독 그리고 좋아요까지 같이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이 오늘 제 영상을 전부 다 끝까지 시청하셔야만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니까 오늘 그 대응하는 방법 특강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봅시다. 오늘 현대제철의 성적표가 나왔는데 삼천, 아, 삼만 사천칠백오십 원 마이너스 일 점 이팔 퍼센트. 근데 거래대금 꽤 많이 발생했어요. 삼백팔십사억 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의미를 부여해야 되냐 좀 어려워하시는데, 지금 보면은 현대제철이 당연히 이 주가에서는 힘든 구간이 맞아요. 왜 그러냐? 지금 베이지색이 어떻게 덧칠해져 있죠? 이 뒤로 가면 갈수록 많아진. 그러니까 현대제철이라는 종목 자체를 놓고 보았을 때 이 구간은 삼만 사천칠백오십 원대 매물대가 뒤로 더 당겨보게 되면 이 구간부터 언제예요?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발생했던 이 매물대, 이십이 년 유월 매물이 현재까지도 주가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원하게 뚫어주는 게 당연히 여러분들 마음에서 좀 속이 시원하시겠지만은 이 구간은 뭐예요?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해소하는 구간이다. 지금 보면은 이 구간을 뚫었을 때 한번 반등이 나왔죠. 이십삼 년도 후반기, 하반기 때 돌파 시도를 했으나 여기서 저항이 나오게 되면서 일 차적으로 매물이 더 쌓이는 계기가 됐어요. 그럼 주가가 하락으로 전환이 되면서 이백 일 이동평균선 밑에 검정색 선이죠. 여기 밑에를 파고 들었다가 다시 한 번 더 반등 나왔는데 여기서 또 매물대가 많다 보니까 여기서 익절 물량이라든지 손절 물량이 같이 동반된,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급하게 반등이 나온 겁니다. 지금 주가를 여러분들이 여기 구간만 집중해서 보셔서 그렇지 이 뒷구간, 여기에 있는 구간까지 생각하게 되면 오히려 여기서 상승과 하락 그리고 조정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주가가 유지가 된다는 거에 대해서 포커스를 둬야 된다. 그럼 주가가 유지한다는 건 여러분들 이런 차트 추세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재료를 기다린다라는. 근데 제가 이 재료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처음 현대제철 영상을 찍었을 때부터 말씀드렸죠. 지금 뭐예요? 표면적으로 보이는 제주, 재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의식하지 마라. 진짜 큰 재료는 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에 우리나라가 정부가 결국에는 투자를 할 건데 이것에 대한 재료가 나오게 되면은 주가는 단숨에 오만 원, 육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재료다. 이게 얼마나 큰 규모에 대해서인지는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은 가장 여러분들이 크게 믿고 가야 될 게 바로 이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뉴스를 봐야 된다. 알래스카 가스 투자라 압박하는 미국, 가격 폭탄 터질까 정부 약속의 고심. 지금 보면은 요거 내용들이 계속해서 보도가 되는데 이거 여러분들 결국에는 우리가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관세 협상에 대해서 한국이 유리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보면은 미국의 알래스카산 엘엔지 구매 의향서 체결 압박을 가한다. 왜? 니들이 천삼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가스관 건설을 도와줄 거 아니면은 우리 엘엔지 사. 근데 이게 결국에는 결국 돌고 돌아서 우리나라도 엘엔지를 많이 사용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값싸게 알래스카에 투자를 하면서 가스관까지 건설하게 되면은 우리도 명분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미국과의 우리나라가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기간은 당연히 시간이 소요가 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 근데 이 내용을 세력들도 당연히 알고 있겠죠. 그래서 주가를 어떻게 만들었어요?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이거를 메꾸려고 하는 듯한 무빙을 한번 보여주고 다시 한번 약반등, 그리고 또다시 횡보를 만든다. 근데 어떻게 돼요? 이 이십일 선, 이 노란색 선 보이죠? 이게 여러분들 뭐예요? 생명선. 단기 추세가 꺼졌습니까, 여러분들? 아니다. 지금은 단기 추세는 역시나 주가는 상방으로 향해 간다. 여기 라인을 이제부터 계속해서 그 다음 이동평균선이 육십일 선, 그 다음인 백이십 선, 그 다음 이백 선까지 계속해서 따라붙는 거 보이시죠? 이게 맞닿는 날들, 이 이격이 점점 줄어드는 날 어떻게 돼요? 주가는 방향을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결정을 한다. 그래서 이 기간이 삼 주가 남았다고 말씀드렸죠, 지난번 영상. 이 기간에서 여러분들이 못 견디겠다 하면은 지금 당장 여러분 내일 다 바로 매도하세요. 왜? 결과적으로 차트에 이런 식으로 수렴이 생기게 되면 상방 채널이 열려있죠. 근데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건데 여러분들이 못 견디면 결국에는 끝에 가서 또 주가가 폭발할 때 조금 먹고 매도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한테 지난번에 말씀드린 거 뭐예요? 지금은 단타 종목으로 여기서 대응을 해야 된다. 그게 중요하다. 그래서 단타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 예시 드리면서 설명드렸죠. 오늘도 다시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으세요. 아시겠죠? 자, 바로 보여드릴 거예요. 이건 제가 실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의 이 브리핑 내용들이에요. 이번 주에 대한 브리핑 드리면서 지난주 매매 결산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칠월 칠일 날 제가 다날에 대해서 자리를 접근을 해서 말씀드릴 때 오전 여덟 시 육 분 다날 단타로 접근하기 매우 유리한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가 언제예요? 칠월 칠일 오전 여덟 시 육 분입니다. 그럼 다날의 주가를 한번 볼까요? 자, 칠월 칠일 오전 여덟 시 육 분 다날의 주가는 팔천오백팔십 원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장중에 만 원 이상까지 터치를 하게 되면서 이 한 번의 매매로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겨갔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종목들이 정말 많이 떴죠. 그러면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라는 종목도 제가 이날 동시에 말씀드렸어요. 언제? 칠월 칠일 날. 근데 이 종목 보게 되면은 검색을 한번 해보죠. 실제로 여러분들 조작이 없다라는 거, 실제로 작동하는 텔레그램이고 일체 조작 없이 수정된 거 하나 없죠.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칠월 구일 날 제주은행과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를 주목하세요. 여덟 시 이십팔 분. 그러니까 장 시작 전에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급등주들 단기간에 폭발하는 종목들을 알려드릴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단기 종목으로 돈을 벌어 놓으셔야 이제 에코프로가 바닥에서 깨어나려고 할 때 강력한 물타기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그걸로 단타로 재미 보시고 나오시라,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은행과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칠월 구일 여덟 시 이십팔 분에 말씀드렸다 했죠. 칠월 구일 여덟 시 이십팔 분이면 언제예요? 만 삼천오백오십 원 할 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나? 당일 상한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다음 날까지 추가 상승. 이거 한 방으로 매매가 육십육 퍼센트짜리였습니다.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유월 결산을 중간 결산을 했던 내역도 같이 올려드렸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간다. 어떤 날은 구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오 퍼센트 가져가는 날도 있고 잘 안 되는 날은 이 퍼센트, 구 퍼센트, 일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십삼 퍼센트, 십구 퍼센트 챙겨가는 날도 있고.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 뭐예요? 잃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워렌 버핏도 그러잖아요. 첫 번째 투자 원칙, 절대 잃지 않는다. 두 번째 투자 원칙은 뭐예요? 일 번을 무조건 지킨다. 그 말은 단타를 하더라도 트렌드에 맞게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해서 매매를 한다라면은 돈 벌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내용은 다시 정리를 해보자. 현재 현대제철 어떤 구간이에요? 세력들이 뭐 하고 있습니까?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다. 왜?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우리나라가 명확하게 투자해야 될 포인트인 거를 세력들도 알고 있어요. 이 재료가 표면적으로 노출이 되는 시기가 언제다? 약 삼 주간의 시간이 있다. 왜? 이미 미국으로 우리나라가 교섭하기 위해서 인원들을 보냈습니다. 그럼 여기서 결과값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결과값이 언제 나올지는 그날을 정확하게 제가 맞추면은 돗자리 펴야죠. 근데 그렇게 아니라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다. 근데 이 기간 동안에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차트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조정과 상승을 반복할 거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못 견디고 매도가 나갈 거라면 결국에는 대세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조금만 먹고 나간다. 이 구간을 전체 다 먹으려면은 이 내용에 대해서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이해를 해야 된다. 근데 이 백 퍼센트 이해를 아무리 제 영상을 계속 본다 하더라도 사람이라는 게 주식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마음에 신경 쓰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포지션 뭐냐? 제가 여러분들 드리고, 드릴 수 있는 솔루션은 바로 그 공허한 마음을 채워준다. 뭘로? 단타 수익으로.
왜? 실제로 여러분들이 큰 비중이 지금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떤 날은 마이너스 시켜 있다가 어떤 날은 일 퍼센트 뭐 영 점 몇 퍼센트 수익인데 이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십니까? 아니다. 여러분들 기대 수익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왜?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교묘하게 이해를, 이용을 하겠죠. 근데 세력들이 노리는 결국 방향성은 뭐예요? 상방이다. 이 기간에 본인들이 가장, 세력들이 가장 크게 수익이 나려면은 흔히 말해서 개미털기를 할 건데 여러분들 그 개미털기에 당하지 마시라. 방향성은 이미 정해졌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방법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 위에 있는 번호 현대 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혹은 현대제철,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종목이니까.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방법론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같이 하자고요, 여러분들. 혼자 하면은 내가 막 나만 못 버는 것 같고 남들은 다 잘 벌고 그런 것 같잖아요. 아니다라는 겁니다. 현대제철뿐만 아니라 지금 대세 상승하고 있는 뭐 두산에너빌리티 이러한 종목, 여기서도 세력들이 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역으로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배워가서 다른 종목에도 써먹어라. 아시겠죠? 저 뭐라고요? 세력들 잡아먹는데 도 같은 사람입니다. 이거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위에 있는 번호로 현대라고 보내주시면 되십니다.